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을까요? 지난주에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서 약속된 구세주를 처녀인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고 어, 약혼자 요셉에게 마리아를 데리고 오라고 하셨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였어요. 마리아의 뱃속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약속된 구세주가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열 달이 되고 마리아는 만삭이 되었어요. 바로 그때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아구누스가 로마에 속한 모든 나라의 사람들에게 고향으로 돌아가서 인구 조사하라고 명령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갈릴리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는데 이제 인구 조사를 위해서 고향인 먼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어요. 요셉은 구세주를 잉태하여 만삭이 된 마리아를 데리고 험한 언덕을 넘고 계곡을 지나 며칠을 걸어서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런데 어, 베들레헴으로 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수백 년 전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구세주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이미 미리 말씀하셨던 곳이에요. 그 구세주는 바로 모든 사람의 죄 형벌을 대신 받으실 분이세요. 여러분과 저를 포함하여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죄를 지었어요. 성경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죄는 하나님의 법을 깨뜨리는 생각이나 말 혹은 행동을 뜻해요.
여러분이 선생님께 불순종하거나 다른 친구들을 뒤에서 흉보는 것, 또는 누군가를 사랑하지 않거나 또 돌봐주지 않는 것, 이 모든 것이 죄를 짓는 거예요. 이러한 죄가 있으면 벌을 받아야 하는데 그것은 지옥이라는, 지옥이라고 불리는 고통스러운 곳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는 거예요. 이렇게 죄는 여러분과 저를 포함하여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에게 끔찍한, 끔찍한 문제죠. 바로 이 끔찍한 죄에 대해, 죄에 대한 벌을 구세주가 대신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구세주가 바로 지금 마리아와 요셉이 가고 있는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수백 년 전에 이미 말씀하셨던 거예요. 드디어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도착하였어요. 그곳은 인구 조사를 하려고 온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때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어요. 그래서 진통이 오기 시작했어요. 아, 아유, 요셉 아기가 곧 나올 것 같아요. 아, 빨리 방을 구해야 해요. 요셉은 이곳저곳 여관을 찾아다니며 방을 급하게 구하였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 아내가 아기를 곧 낳으려고 합니다. 방 있습니까? 방 있습니까? 하지만 아무것도 방이 없었어요. 그러자 요셉은 동물들이 머무는 마구간을 빌려서 정리를 하고 마리아가 아기를 낳도록 도왔어요. 그때 응애 응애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세주 아기가 태어나신 거예요. 온 세상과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아기로 이 세상에 태어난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가요? 이것은 하나님이 모든 세상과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은 구세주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자 강보에 싸서 말구유에 뉘었어요.
그런데 그날 밤 베들레헴 근처 들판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양떼를 지키고 있던 목자들에게 갑자기 밤하늘이 빛으로 가득 차면서 천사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임하셨어요. 목자들은 두려워 떨었어요. 그때 천사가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천사가 하나님의 약속한 구세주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놀라운 소식을 전해 주었어요. 그래요. 예수님은 그 약속된 구세주로 태어나신 분이세요. 아기로 태어나신 예수님은 우리처럼 어린 나이로 자라셨지만 결코 죄를 짓지 않았어요. 그런데 죄 없으신 예수님이 여러분이 받아야 할 죄 형벌을 대신 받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죄로 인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원수였는데 예수님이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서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지금도 천국에 살아계세요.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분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여러분의 구세주로 태어나신 거예요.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구세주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다고 기쁜 소식을 전하였던 거예요. 천사들로부터 들은 소식은 너무나 놀라웠어요. 어우, 믿을 수가 없군. 정말 놀라운 이야기야. <gasps> 놀라서 어리둥절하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말했어요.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있는 아기를 보리니 라고 말하고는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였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였어요. 목자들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함께 찬양하였어요. 천사들이 떠나자 목자들은 말했어요. 아, 우리가 이 베들레헴으로 가서 우리 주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아, 아기 예수님 구세주를 봅시다. 목자들은 서둘러서 베들레헴을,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달려갔어요. 어, 갔더니 마리아와 요셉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보았어요. 허, 바로 천사가 말한 그분이다. 목자들은 기뻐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렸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일어났어요. 구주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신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래서 구주가 탄생한 거예요. 약속하신 구세주 난리에 오셨네. 목자들은 천사들이 전해준 기쁜 소식과 수많은 천사가 아기를 위해 하나님이 찬양했던 모든 것을 마리아와 요셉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해 주었어요. 만일 여러분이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이 구주이심을 전하세요. 예수님은 여러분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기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셨어요. 이 기쁜 소식을 누가 전해야 할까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에게 구세주 예수님을 전해야 할까요? 이번 주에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전해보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저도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다음 주에 누구에게 전했는지 말해주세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은 여러분의 구세주가 되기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을 믿을 때 구원을 얻게 해준다는 약속이에요. 눈 감고 고개 숙여보세요. 나도 구 예수님 믿고 구세주 예수님 믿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고 어, 죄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싶으면 저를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어요. 죄송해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믿어요. 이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요. 이제 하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했어요. 이제 아, 예. 기도 따라하신 분은 어, 하나님 죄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 됐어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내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실 때 죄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또 우리 친구에게 또 약속하신 게 있어요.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십삼 장 어, 오 절 육 절 말씀이에요. 또 우리 친구들이 이제 어, 하나님 자녀가 돼도 죄 지을 때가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그러면 죄를 어, 회개하는 기도를 드려야 돼요. 자백 기도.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며 자백하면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죄송해요. 저 오늘 친구랑 싸웠어요. 거짓말 했어요. 훔쳤어요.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다음부터 하나님 그런 죄를 지으지 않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해야 돼요. 다음에 죄 안 지을 수 있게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교회 가야 돼요. 그리고 어, 성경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말씀에 순종을 해야 돼요. 어, 정직하라. 어, 그러면 정직해야 되고 서로 사랑해라. 이러면 사랑해야 되고 그게 순종이에요. 그리고 또 어, 예수님을 전해야 돼요. 예수님. 우리 죄 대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 자녀 된다고 친구한테 얘기해 줘야 돼요. 그리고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제 용서해서 감사해요. 하나님, 예수님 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서 감사해요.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하기도 해야 돼요. 그래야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성장하지 않으면 제자리 걸음이에요. 그러면은 어, 나무가 못 자라는 것처럼 나무가 멈춰 있는 거예요. 키가 크듯이 우리는 믿음이 커져야 돼요. 알겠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에 구세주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